처음에 공부 시작하면 어렵거든요. 이거 한번 사이클 끝까지 한번 딱 도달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아. 하다가 도중에 포기, 포기하는 사람 억수 많거든. <laughs> 중간쯤 하다가 이제 어려우니까 이제 막 도저히 이거 막, 막 머리 생각도 안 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서서히 하다가 지치거든. 지치가지고 나중에 외울 거 많고 이러니까 하, 포기. <laughs> 보통 그러니까. 근데 한번 사이클 돈 가고 끝까지 한번 해본 거하고 도중에 그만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거든요. 공부를 안 해도 한번 사이클 딱 돌고 나서 어, 다음 이제 또 공부를 해보겠다 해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하고, 중간에 가다가 또 끊기가지고 안 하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공부해볼까 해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라. 어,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남아있는 일에 가야 되는 산이 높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육친을 눈에 깨고 그 다음에 이제 간지가 뭐 어떤 게 있고 이 정도만 지금 이제 알고 가도 기초에서는 좀 이 운용하는 것들의 그런 관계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어려워지긴 해도 그래도 끈을 안 놓고 싹 끝까지 가보는 게 필요하고, 뒤에 가면 이제 이제 뭐 그 관계, 그러니까 지금 그 관계성이 이제 남아 있는데 형충파해나 합이나 이런 거 들어가면 이게 꼬이기 시작하거든요. 풀이하는 게 막 꼬이기 시작한다고 막 섞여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워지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그런 것들은 기초에서는 다 하기 어렵거든요. 뭐 이런 거 있다 이렇게 해갖고 관계 변화하는 걸 보는 건 좀 어려운데, 그거를 조금 이제 있다 정도로만 하고 나중에 이제 내가 사주 공부를 좀 더 많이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 그거를 운용하는 법을 이제 해야 되거든요. 사주를 보고 풀이하는 걸 하려면 그거를 운용해야 돼. 그까지 하면 이제 좀 더 어려워지지. 어려워지는데 이제 그런 걸 하면 사주를 보는 눈이 좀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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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생기면서 좀 재미가 붙는데, 이제 그거까지 가기 전에 이제 포기하는 경우가 많고 한데, 그래도 그걸 조금 공부를 해놓고 하는 것이 필요하지, 그죠? 그러고 나면 이제 뒤에 가면 십이운성, 십이신살이나 뭐 이렇게 작용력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배우는 공부들이 남아있단 말이죠. 그거를 할 때는 이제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뒤에 기-, 거의 그까지는 기초 단계를 해야 되지. 해야 되는데, 예, 일단은 우리 목표는 뭐냐면 사주에서 어, 사용할 수 있는, 사용하는 일반적인 그 도구들을 한번 총 나열해 보는 단계까지가 기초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 단계까지를 해야 사주를 볼 때 도대체 뭐 가지고 보는가 하는 게 정리가 되지. 그래서 그것까지 해보는 거지. 그죠? 그렇게 목표를 하는 거지. 우리 기초 다 한다고 막 갑자기 도사가 돼가고 막 갑자기 막 이래 뭐 모든 게 알고 막 이런 거는 어렵죠. 그죠? 어려워도 어쨌든 간에 예, 기초에서는 예, 일단 그렇게 한번 하는 걸 목표로 해본다. 이렇게 하고, 우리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지?